신의 손.
꼴딱꼴딱 숨 넘어가는 영상도 마우스 하나로 뚝딱 살려낸다나 뭐라나. 근데 싸가지가 없어.
잡음 나가잖아 이
교양 방송국은 교내의 소식을 라디오와 뉴스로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단체입니다.
컷. 아니까 찍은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하세요?
방송국 사람 부족하다고 했지?
반드시 사고 칠 날이 옵니다.
첫날부터 드론을 날려.
김영빈 부장의 처치가 일반적이지 않아.
자, 잠깐만요.
못 바꾸네.
긴급속보, 긴급속보. 우린 현장으로 간다.
미루면 미룰수록 정리할 영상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겠죠.
인터뷰 진짜 안 해준대요?
이 개!
우리만 죽자 살자 애쓰면 뭐해요. 남들 다 관심 없는데.
그 입 안 닥쳐? 닥치라고! 네가 짓거리고 있는 이 순간에도 우리 방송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고 알아? 아, 열어요 빨리!
먼저 갑니다.
심장이 요동친다. 이번에는 또 어떤 마법을 보여주실까?